그건 대추 서리야. 어? 대추 서리 하시는 거야.
여기 되게 큰 건데 참 맛있겠는데.
<laughs> 거기까지 키가 안 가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큰 거 다 이거 빨개지고 있잖아, 그치?
아니, 빨갛진 않네. 근데 이거 대추 따면은 서리하시는 거야. 괴산의 청천에 구절초 축제 행사를 왔어요. 여기 나오네. 구절초 축제 면적 13만 평. 덕사리 구절초 마을, 가을 구절초의 정취를 느껴보세요. 7일날 가수까지 와가지고 아마 개막식을 한 것 같아요. 올해 1회 행사다 보니까 입장료는 아마 받지 않는 것 같습니다. 13만 평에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여기 주차장이 이쪽에 있다라는데, 주차장이 여기 있다라는데 우리가 못 보고 왔어. 그지? 들어올 때. 그리고 300m면은
우리는 지금 여기 상부강 가는 건가?
이쪽, 여기 메밀밭도 있네. 메밀밭도 있고, 여기가 이제 구절초 동산. 진짜 예쁘게 폈다. 입구에 연못이 있네.
우리가 여기 보면 뭔가
구절초 꽃 보고 내려오다가 여기 정원을 들려도 되겠네.
이게 범나비인가? 활짝 폈을 때 봐. 범나비.
나비?
응.
메밀밭도 조성 중인 것 같아. 메밀꽃이 군락을 쫙 있어야지 예쁜데,
하얀 눈꽃처럼.
조금만 돌리면 이렇게 <laughs>
저 오릿하게 이런 꽃이.
구절초 가는 길이라고 돼 있네.
여기 메밀꽃.
여기 메밀이 이렇게 작아? 키가?
메밀꽃.
조성 단계구나. 아쉬운 부분이 많이 좀 있네요.
행사를
저 위에 한번 올라가 볼까?
응.
저 태극기 있는 데까지 한번 갔다가 엉성하게 나 있고 이쪽으로 올라갑시다.
아니면
길가에 이렇게 구절초가 있긴 있는데 듬성듬성 조금 엉성하게 있어요. 태극기가 있어. 시골 마을 가면 이장님네 집에 이장 댁에는 태극기가 항상 걸려 있더라고요.
이장님이
개인 주택이구나. 야, 잔디 관리 잘 해놨네.
개인 사유지?
근데 이 태극기가 걸려있으면 여기 이장님 댁인가? <laughs>
여기 개인 사유지인가 봐.
어? 사유지네 여기.
어.
야, 야, 여기 관리 잘 해놨다. 골프 퍼팅 연습해도 될 정도로 잔디가 좋다. 구절초 축제 와가지고 구절초는 못 보고 밥값은 하는 거야? 낯선 사람이 오면 짖어야지. 신산동굴 가봐?
신산동. 예,
가보자고?
가보지 마요.
다리 안 아파요?
아니, 운동을 많이 해야 되니까.
자, 온 김에 신산동굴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차가 거기까지 올라가는 모양이네. 등산을 오늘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신산동굴 구절초 가는 길, 구절초 마을. 꽤 올라왔어.
땅 한 13만 평이 맞긴 맞겠다.
<laughs> 이쪽으로 또 내려가는 길이 있어. 괴산은 진짜 산이 많아요. 산이 많다는 얘기는 좋은 계곡도 많다는 얘기죠.
좀 심어놨는데 못 살았어.
구절초가 있긴 있는데 여기다 개발해가지고 여기다 구절초 심으면 엄청나겠는데. 오, 여지가 많네 여기. 이쪽으로 내려가는 길이니까 일로 가야 되겠죠? 여기로 가야지 동굴이 나올 것 같아요. 그 이정표가 없어. 또 이렇게 올라갔다가 동굴이 우리한테 실망을 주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구절초를 듬성듬성 다 심어놨어요. 이게 이제 몇 년 후가 되면은 여기가 다 구절초 밭으로 변하면은 와, 대단해질 것 같아요. 올해는 차박으로 다니면서 등산은 처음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듬성듬성 구절초들이 있어요.
좋아, 이거.
동굴 이정표가 없어요. 어디로 가라고? 일로 가라고?
아,
우측으로 가라고?
여기 도토리 엄청 많네.
주스면 안 돼요. 이렇게 도토리를, 이 다람쥐들 먹어야지.
밥 주고 갔네.
청설모하고 겨울에 산짐승들이 먹어야지.
아, 그러네. 만들었어.
아, 이 쑥들이 있잖아요. 지금 봄에 올라오는 쑥 같아.
쑥전에 먹으면 딱 맞겠네.
동굴 찾아서 진짜 헤매네요.
여기 동굴 여기 있네.
<laughs> 아이, 설마 이거라고? 설마 이거야? 이게 동굴이라고?
이거 동굴이잖아.
아닌데? 이거라고? 그런데 이거 뭐, 아, 저 안으로도 뚫려 있는데 동굴이 너무 작아. 밑에 물이 있고, 밑에 물이 있고. 아, 동굴이 또 실망감을 주네. 이 산에다가 구절초를 다 식재를 하면은 정읍보다 더 멋있을 것 같아요. 구절초가 이쪽에도 이렇게 하는데 좀 꽃들이 피긴 폈는데 조금 아쉬움이 있어요.
뜯어와서 쑥 하나 먹을까?
아니, 밀가루가 있어?
가다 사면 되지 슈퍼에서.
이걸 어떻게 뜯어서 어디다 담아가지고 가? 이거를. 어?
네.
진짜 연해. 그지요? 엄청 연해요. 쑥이 아니에요. 그냥 가요. 그냥 가세요. 아예 뜯지 말고 그냥 가세요. 그냥 가세요. 오, 저 차 내려온다. 물어봐야 되겠다.
물어봐. 구절초다 이거. 우리 저거예요?
동굴이 아까 거기 있는 거 그거예요?
저 밑에 뒤로 가셔가지고
아, 여기 있는 동굴이 아니고?
요거 이게 동굴이야. 이게 옛날 일제 때
예.
그 동굴 맞죠?
일본 놈들이 중석광이요.
예.
이게 중석.
아, 이쪽으로 가야 돼요?
왜냐 거기도 도 크지는 않고.
사람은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가는 길이 어디로 가야 돼요?
사람 저는 저 어릴 때 맨날 그 안에 들어가서 이제 박쥐 잡아다 받았지.
그냥 가는 길을.
관리사 건물 하나 있어요.
여기로 가면요.
예, 예. 여기 라이트도 비춰놨어.
아, 가지고,
네.
문장대가 다 보여 여기서.
아, 여기서 올라가면 문장대가 보여요?
아, 그래요?
속리산?
정산에 가면 문장대가 환해 보이는 게.
그 문장대 보기 위해서 정상까지는 얼마나 걸려요?
여기서
아, 그냥 가자. 아유, 힘들어. <laughs> 그냥 가자.
아 그러니까.
다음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굴까지는 가야지, 그래도 왔으니까. 이 길이 나오면서 바로 이정표가 붙어 있어야 되는데, 아, 여기 돌로 표시해놨네. 요 돌로.
아, 일로 가라고.
화살표 표시를 일로 해놨네. 일로 가지. <laughs> 이 사람.
X.
야, 일로 와봐.
나 이거 X표 봤어.
아니, 여기 X표가 일로 가지 말고, 일로 가지 말고 일로 가라는 얘기예요, 동굴이.
아까. <laughs>
야, 이런 표시가 어딨어.
어머나.
이걸 사람들이 어떻게 보나.
아니, 이제, 아, 그만큼 주의 깊게
아, 아니, 뭐 이런 사람들이 있어. <laughs> 진짜.
<laughs> 재밌다.
아니, 근데 아까 우리 이거 못 봤잖아.
아니, 나는 이거 X표를 봐서, 나무를 왜 이렇게 놨지? 했는데, 이거는 봐서 못 봤네.
그러니까 이쪽 길로 가면 안 되고 이쪽 길로 가라는 얘기야, 화살표가.
일로 가야 됩니다.
<laughs> 아, 참나.
아, 재밌네요.
재밌기는 뭐가 재밌노? <laughs>
정겹다.
구절초보다 잡풀이 더 많아. 구절초 군락지로 만들려면은 아직 많이 걸려.
왜냐?
이게 잡풀들이 너무 많아.
완전 이렇게
구절초 축제하기가 좀 그래. 동굴 가는 길에 구절초가 아쉬운 대로 심어져 있어요.
이건 좀 빨간 소금에
그 조그마한 동굴 같지 않은 동굴을 보고 가기는 뭐해서 억울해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동굴인가 보다. 여기도 조그만하다 그러더니 진짜 조그만하네.
들어가서
여긴 그래도 동굴이라고 이렇게 나이트까지 비춰놨어요. 와, 깊어.
어? 길고
끝이 안 보여. 근데 이거를, 어우, 여기 저기 개구리도 있다.
들어가서
이게 무슨 개구리지 이거? 엄청 깊어요.
플래시로 한번 비춰볼까?
근데 여하튼 간에 이 동네에 사시는 분들이 이 동굴에 어릴 때 들어가서, 예, 박쥐까지 여기서 잡고 그러셨다니까.
길어, 길어, 길어.
장마 때 물이 넘치면 여기까지 이제 동굴에서 물이 많이 흘러나오는 것 같아요. 안 가던 길로 가봅시다.
돌아가자. 돌아가자.
힘들게 찾아온 동굴입니다. <laughs> 구절초가 여기는 그래도 조금 보입니다.
잣송이를 떼야 되는데. 좀
그나마 그래도 구절초를 볼 수 있는 데네, 여기가. 안녕, 잘 있어.
간다.
2구간, 3구간은 구절초가 별로 없어요. 여기가 이제 1구간인 것 같은데 여기만 구절초가 제대로 군락을 이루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1구간을 한번 가보고.
그래서 이거 호박이 따가도 되나요? 물어볼까?
<laughs> 구절초 같이 보이네. 1구간에 오니까 구절초가 제법 형태를 갖추고 있네요.
외롭진 않으시면 많이 좀 하고.
뭐야? 이게 다야? 이게 다야?
여기서 끝나기도 한다네.
여기는 구절초
저쪽 동산이라고 하면 안 돼.
축제를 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아니야.
구절초 축제라고 할 수가 없어요.
너무 산스러운 무슨 가족.
진짜 이 대를 무리하게 개최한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구절초가 여기만 조금 진짜 동네 어디 마을 어귀에 그거 그 구절초 핀 것 같이
보시면 여기 절친가 보네?
이게 구절초 다야?
여기 절친가?
아니야.
학교 들어오네. 여기
아, 여기 구절초가 활짝 핀 데는 지금 나비하고 벌들이, 아, 나비하고 벌들이 엄청나네, 여기. 나비 벌들이 많이 날라오네요.
옆으로 찍지 말고 세워서 찍어. 근데 왜 노라냐?
일군락지인데 면적은 얼마 안 돼요. 실제로 13만 평이라는데 13만 평은 2단지, 3단지까지 포함해서 13만 평이고 2단지, 3단지는 솔직히 구절초가 군데군데 좀 약하게 심어져 있어요. 그래서 구절초 단지라고 할 수는 없고 구절초 축제라고 하기엔 너무 아쉬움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방송에까지 나오고 그래가지고 여기 지금 차량을 보시면 찾아오는 사람들은 많은데 정읍을 생각을 하고 왔었는데 구절초보다는 뭐 다른 거하고 같이 철쭉이라든가 연산홍 같은 거가 같이 식재가 돼 있어 가지고 구절초만 있다고 볼 수는 없고 아쉬움이 많이 있습니다.
연산호. 향도 좋고.
구절초 향이 뭐 너무 좋다. 일부분만 있어가지고 안타깝지. 멀리서 오신 분들은 이렇게 해놓고 축제라고 불렀느냐고 <laughs> 화를 내잖아. <laughs> 13만 평이라 가지고 기대를 하고 했는데 면적만 13만 평이고 구절초 식재는 안 돼 있어요.
청천면.
구절초 축제장에 왔다가 청천에 수변공원이 있어요. 수변공원에 와서 점심을 갖고 온 반찬으로 막걸리를 행사장에서 사가지고 왔어요. 막걸리 한 잔 먹으면서 점심을 간단하게 먹으려고 합니다.
가지, 표고버섯.
참 밥을 강조를 해요. 가지, 표고버섯, 밥, 영양밥이래요. 그래서 막걸리를 사와가지고 막걸리 한 잔 하면서, 예, 고맙습니다.
드세요.
집에서 갖고 온 반찬 갖고 맛있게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치어가 뭐지?
자기가 도리뱅뱅 해가지고.
아이, 도리뱅뱅이를 이 조그마한 걸 어떻게 먹어? 아, 물이 깨끗하네. 청천의 수변공원의 물이 맑습니다. 맑아요. 깨끗하네요. 청천의 구절초 축제장을 갔다가 주변에 그 축제장에서 한 5분 거리에 차박지가 있어요. 무료 차박지가 있어서 오늘은 여기서 차박을 하려고 차박지를 찾아왔습니다. 축제장에서 5분 거리니까 가깝죠. 가깝고 또 저 위에 보면 저 화장실도, 여기 화장실들이 대부분 푸세식인데 여기는 수세식으로 알고 있습니다. 차박 하시는 분들 보면은 대부분이 미니멀 차박, 텐트 피칭 미니멀이 많아요. 그 RV 차에다가 꼬리 텐트 치시고서 차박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텐트 피칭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쪽 뒤로 나무그늘 밑에 또 텐트 피칭 하신 분들도 몇 분 있어요. 물이 목계 강변이라든가 수주팔봉, 단월강변 이쪽보다 물이 이쪽이 맑아요. 깊지도 않고 다슬기 잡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요 위에는 물살이 별로 없는데 요 밑으로 물살이 빠른 쪽으로는 또 다슬기도 나오고 해서 다슬기 잡는 분들도 있고, 건너편 쪽으로는 취사, 야영을 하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넓은 면적은 아니지만은 물가에서 아기자기하게 차박을 할 수 있는 장소가 나옵니다. 여름에 여기 주말에는, 지금도 그렇지만은 여름에 주말에는 대단할 것 같아요. 평일에도 사람들이 많았을 것 같고 물도 깨끗하고 또 수영을 해도 위험성도 별로 없고 차박지로 아주 좋습니다. 또 불멍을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이 저녁 때 되면은 대부분 다 불멍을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저 뒤쪽으로는 숲도 괜찮아요. 그늘이 많이 져 있어 가지고 시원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뭐 그늘이 필요한 계절은 아니기 때문에 햇빛에 나와 있어도 그렇게 더운 줄을 몰라요. 또 물속에 저희 마눌님이 다슬기 잡는다고도 가는데 물이 차갑다고 하네요. 뒤쪽엔 또 젊은 사람 네 분이서 수제비 뜨는 사람들도 있고. <laughs> 아, 하늘 보십시오. 하늘이 엄청나게 파랗죠. 아주 구름하고 파란 하늘하고 아주 가을 하늘이 너무 예쁩니다.
어디를 가든지 쓰레기가 문제죠. 쓰레기를 버리지 말고 가져온 쓰레기는 되가져가는 매너가 클린 캠핑이 필요합니다. 처음 와봤는데 깨끗합니다. 단지 불멍 자리가 조금 흉하게 남아있긴 한데 물에 다 쓸려가 가지고 그나마 또 다행입니다. 여기도 텐트 피칭이 되어 있고 예전에 재래식 화장실 여기도 있네요. 수세식 화장실로 알고 있어요. 소변기에 물도 잘 안 빠지고 엄청납니다. 관리가 좀 안 돼 있네요. 예, 물은 나오는데 좀 안타깝네요. 나무 밑으로도 텐트 피칭은 가능할 것 같아요. 작은 텐트들은 저 나무 밑으로 텐트 피칭이 가능할 것 같아요. 이쪽으로 나무 그늘 밑에 텐트 피칭이 가능할 것 같아요. 아, 여기도 한 자리 나오네. 저쪽 건너편에 뭐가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야영하고 캠핑 취사 금지라고 돼 있어가지고 아까 내가 가다가 안 갔어.
음, 그냥 구경만 하면 되지.
아, 그냥 있어도 추운데 물속에 안 추우셔요?
들어와 있으면 인터넷
아, 물이 따뜻한가 보구나 지금. 어우, 많이 잡으셨네. 어우, 왕건이 있네요.
여기는 조개가 있어요.
근데 그 조개 질겨요.
말조개 아니에요 그거?
이거 먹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먹어도 돼요.
아니, 먹어도 상관은 없는데 이 민물에서 나오는 조개가 바다 조개하고 틀려가지고 질겨요.
조금 육질이 좀 질겨요. 근데 먹을만은 해요.
아우, 추울 것 같은데 대단하시네.
여기 유기돼 있는 것 같은데?
조개 갈라장식이 완전 엉망진창.
여기 좋으네.
응, 보세요. 이렇게 좋은 데가 있어.
오, 여기 야영장 좋게 만들어 놨네.
근데 저 화장실이 문제야.
저 화장실은 다 망가진 거고,
응. 근데 여기 오르내리는 길이 세 군데나 있어, 보니까.
요 화장실이 망가졌고, 여기는
오르내리는 길이 세 군데나 있잖아. 여기가 화장실
저기 캠핑장이 좋은데 저기 들어오는 데를 막아놓은 거 아니야, 저기?
막아놨어, 막아놨어.
저 못 들어오게 막아놨네, 저. 여기를 폐쇄를 시켜버렸네요. 어디 화장실이 있다는 거야?
여기 문화생활.
어디?
<laughs>
어? 아, 어떤 거가 화장실이야?
이게 건물이야. 저 조그만 유리창 있지? 저쪽에 화장실 돌아가. 속리산 둘레 길 계산 안내 센터야.
속리산 둘레길 괴산 안내센터. 아, 이쪽에도 뭐를 만들어 놨네요. 환경지킴이. 옆에 큰 도로가 있네. 여기 옆에 도로가 2차선 도로가 있어요. 국도가 있고.
아, 여기 화장실 있구나. 난 갔다 왔더니 저 공원에 앉아 계시다 말고 <laughs> 사무실 들어갔다 왔더니 열쇠를 갖고 깡깡 문을 닫더라고.
어디 온 거? 여기 화장실?
여기 남자 화장실 저쪽 여자 화장실이니?
여기 화장실이 있는데 이거를 걸어버리고 퇴근했다?
응.
공중 화장실은 아니네, 여기는. 캠핑도 못하고 야영도 못하게 다 막아놨는데 솟대도 있네, 여기.
응. 아니, 가면 풀리겠지.
여기 뭐 문화 유적지가 있나 보죠. 저렇게.
그래, 문화 전시관이라니까 저 안에 전시.
이 안에 뭐 문화 유적지가 있네, 여기.
여기 이거
그래서 여기 지킴이가 있구나. 여기 개수대도 있네.
응.
식음대인가 보다, 이거. 식수대인가 보다, 이거.
여기 공원화돼서 많이 사람들이 왔다 갔다 쉬어.
이건 식음이 가능할 것 같은데. 식수대인데, 이건. 어이구.
아, 여기 디딜방아다.
아, 여기 디딜방아.
응. 디딜방아, 저거 여자방아.
여기 디딜방아가 있네, 여기.
이거 진짜 디딜방아네. 발로다 이렇게.
발로. 그래서 예전서부터 이게 디딜방아가 있다 보니까 여기 유적지가 됐구나. 물레방아로 해서
여기 물레방아, 여기.
디딜방아 저거 해놓은 거구나.
아, 여기 이제 보수 작업 중이니까.
이거 다 막아버렸잖아요, 지금 양쪽에.
네?
이렇게 해놓고 가니까 쓰레기 가져온 거는 대가져가야 되는데, 이래놓고 가니까 이 좋은 캠핑장을 야영을 못하게끔 다 막아버렸잖아.
응.
차박지로는 여기도 좋은데, 여기 차박지 말고 아까 우리 왜 들어오다가 다리 건너면서 또 차가 몇 대 있었잖아.
최고인데. 응.
거기도 차박지는 좋아하는데 화장실이 재래식 화장실이야, 거기도. 9시가 조금 넘은 시간인데 차박하시는 분들 불멍을 하면서 즐기고 있어요. 저녁 때가 되면은 불멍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은 저쪽에 미니멀 차박하시는 분도 지금 불멍 중이에요. 명절 음식 올려놨다가 전 올려놨다가 캠핑 와가지고 부대찌개 먹습니다. 섞어찌개라래, 부대찌개라래. 너무 많은 거 같지 않아요? 둘이 먹기에?
새우 한 마리 넣고, 김치도 넣고.
표고버섯전 하나 넣고 고추전 하나 넣고 됐어. 일단 이거
저건 없어? 깨는 없어?
새우 무슨 깨?
깨전, 깻잎전.
깻잎. 깻잎전 하나 넣고 됐어.
오케이.
됐어. 어때 맛이?
간도 딱 맞아. 저희는 아침을 맛있게 먹고 정읍 구절초 축제 현장으로 달려가 보겠습니다. 아침에 안개가 지금 자욱하게 꼈어요. 간밤에 두 팀 정도가 철수를 했어요. 어제 저녁에 한 8팀 정도가 있었는데 두 팀은 철수를 하고 지금 같이 차박을 보냈던 분들입니다.